어, 이번 한 주도 평안하셨는지요? 이번 한 주에 여러 가지 뉴스가 또 쏟아져 나왔습니다. 뭐 안 그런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매주 그렇게 쏟아져 나오죠. 그 중에 제가 가장 충격을 받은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북쪽으로 무인기를 보내가지고 발각되었, 어, 발각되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측에서 어, 방송을 통해서 우리 쪽을 향해서 경고했죠. 그러자 어, 전 대통령이 박수를 치며 좋아했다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전쟁 상황을 일으켜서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고자 하던 정치적인 이익을 구하기 위했던 행동이라고 볼 수 있죠. 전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든지 얼마나 많은 피해가 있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박수치고 좋아할 일입니까? 저는 장교로 있을 때 계속 목사의 길을 가야 되나 장교로 계속 군에 남을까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고민했던 분과가 육항이라고 하는 육군 항공사의 길을 잠깐 고민했습니다. 여러분, 돌아다니는 헬기들은 공군 소속 같지만 사실은 육군 작전에 쓰이는 헬기라서 육군 소속입니다. 그래서 제가 장교로 있으면서 육군 항공사, 그러니까 헬기 조종사가 될까 또 저의 진로의 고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무인기 사건뿐만 아니라 그 전에 공격형 헬기를 북쪽으로 저공비행으로 보내야 되는데 일부러 들키라고 고공비행을 억지로 시켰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지난 정권에서의 일들을 생각해 보니까 너무나 소름 끼치고 너무나 답답하고 화도 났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주로 하는 말이 어찌 사람이 라는 말을 씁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얼마나 많은 산업 기반 시설들이 파괴될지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라도 대략 계산이 나오지만 그 전쟁을 활용하려고 했다니 어찌 사람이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어찌 사람이라는 말이라는 이 표현 속에서는 기본적으로 사람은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나라는 선이 있죠. 근데 또 우리가 쓰는 표현 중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찌 성도가, 어찌 성도가. 이 어찌 성도가 할 때는 기본적으로 어찌 사람이라는 그 기준보다는 조금 더 높은 도덕적이고 인격적인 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찌 성도가 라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 살아가지요. 그런 의미에서 성경 속에 나타나는 많은 인물들의 삶을 참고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시면 어찌 사람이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사건이 펼쳐집니다. 앞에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일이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되어 왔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는 내용입니다. 본문을 보시면 다윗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때 중요한 등장인물이 우리아입니다. 우리아는 이방인이었지만 어, 실력이 출중해서 충직해서였는지 어, 이스라엘의 장수로, 다윗의 종이라고 표현되는 이스라엘의 장수로 활약합니다. 그가 전쟁에 나가 있는 사이 그의 아내와 다윗이 부적절한 관계를 맺게 되고 아이가 생깁니다. 그것을 덮기 위해서 우리아에게 휴가를 주죠. 근데 이 장수가 얼마나 충직한지 휴가를 와서도 자신의 집에 들어가지 않고 성벽 근처의 병영에서, 막사에서 며칠 지내고 다시 전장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윗의 정치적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 사건을 은폐하고 덮어야 하는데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아를 가장 전쟁이 치열한 최전방으로 보내고 군사적인 지원을 끊었습니다. 결국 그는 죽게 되었지요. 다윗이 자신의 정치적인 혹은 개인의 손익을 계산하여 한 사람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고 제거하였습니다. 자신의 명예 보존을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너무나도 쉽게 생명을 버려버린 겁니다. 이런 목적을 위해서 생명을 희생하는 것은 희생이 아니죠. 제거하는 것은 그냥 말 그대로 살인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무엘하 십일 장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내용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자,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가 악한가, 거룩한가 속한가, 옳은가 그른가를 따지고 고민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욕심에 눈이 멀기 시작하면 선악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선악 간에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손익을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손에 잃을 것이 생기면, 우리가 손해볼 것이 생기면 선악간 판단은 저만치 뒤로 밀어버리고 멀리 던져버리는 것이 인간의 속성이라는 거죠. 사실 잃을 게 별로 없으면 그렇게 악해지지도 않습니다. 자신이 이것을 잃었을 때 너무나도 고통스럽다, 이것을 잃으면 내가 견딜 수 없다라고 여길 때 사람은 악마가 되는 것이죠. 이처럼 큰 권력을 위해서 자신이 잃을 것을 두려워하여 생명을 뺏어가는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합니다. 무엇을요? 크기와 상관없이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언제든지 타인을 죽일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못해서 그렇지 할 수만 있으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동원해서 자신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와 반대의 길로 가라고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요청하지요. 손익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선악을 따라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의 현실 세계에서 펼쳐지는 사건도, 역사 속에 기록된 사건도 모두가 다 결국은 우리를 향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악간에 판단해야 하지 손익으로 판단을 하면 하나님의 존재는 사라지고 타인의 생명은 종이짝처럼 여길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추악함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하며 나를 지키기 위해 타인을 짓밟고 있지는 않는지, 혹은 나의 손익이 조금만 피해가 오면 언제든지 이빨을 드러내는 맹수와 같은 태도는 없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먼저 마음을 기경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살펴볼 때 어찌 성도가 라는 기준에 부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악간에 집중하지 않고 손익에 집중하는 순간 어찌 사람이 라는 평가 앞에 서게 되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울러서 우리는 이 사회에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다시 말해서 손익을 중심이 아닌 선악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 문화 형성의 책임을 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회적인 분위기가 어찌 사람이라는 기준이 조금만 더 올라가면 조금 더 나아지겠죠. 그 어찌 사람이의 기준을 높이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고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라고 하셨지만 그에 못지않게 또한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백히 말씀하셨고, 궁핍한 자에게, 필요한 자에게 손을 내미는 자를 향하여 그가 내게 한 것이다 라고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찌 사람이의 기준을 끌어올리는 자들이 되라는 주님의 명령이죠. 그러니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선악간에 바르게 판단하여 세상을 더욱더 살만한 곳으로 만드는 사회적인 책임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으로 자신의 부하 우리아를 죽음으로, 죽음으로 내몰았던 다윗의 삶은 우리를 향하여서 거룩한 책임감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아울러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동시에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권력을 가져본 적이 여러분들 있으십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모릅니다. 하지만 권력을 가져본 사람들은 그것을 놓지 못해 눈이 충혈됩니다. 권력의 달콤함을, 의전의 달콤함, 달콤함은 정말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보잘것없는 중대장 나부랭이였지만 그 중대장의 위치에서 얻게 되는 이익을 잃게 되면 매우 화가 나는 일이 됩니다. 장교들은 식사도 따로 하고요. 뭐 모든 혜택들이 주어지잖아요. 그거 뺏어가면 정말 슬픈 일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쓰죠. 조금의 힘만 있어도 그 힘을 놓치지 않으려고 사람들은 바라갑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권력을 가진 모든 이들을 견제하며 동시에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지도자들이 자신을 돌아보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구조가 온전해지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인격이 건강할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 우박이라는 말이 들리더라고요. 우려와 박수를 보낸다. 우박. 우리는 우리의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항상 이러한 우려와 박수를 보내야 합니다. 특별히 다윗의 경우처럼 그 권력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쓰지 않도록, 그렇게 손익을 따져 사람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지 않도록 우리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조그만 힘이 있으면 손익을 따라서 사람의 생명을 짓밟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흔한 일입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먼저 우리가 선악간에 바르게 판단하고 좋은 문화를 만들어 가야 할 것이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회 구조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감시해야 할 몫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책무를 통해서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